오, 지금 정자에서
이중 좀 높은데?
그러게요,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좋지 못한데
이 보니까 저 이 산 넘어가나 보다.
<laughs> 삼 킬로미터를 넘어가고 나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.
그치? <laughs>
<laughs> 아니, 사실, 사실 저희가 지금 올라가면서, 아니 잠깐 쉬면서 한 코스를 더 가보는 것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 <laughs> 지금 <laughs> 출발한 지 일 분도 안 됐는데 <laughs> 이 코스가 난 코스네요. 생각 좀 해보고 보니까 그 걷는 걸음에 따라서 기부를 하는 앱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깔았습니다. 걷고 기부하고. 오, 이곳이 아, 이게 있네. 군사 군사시설. 정체를 알 수 없는 돌무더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계속되는 둘레길. 다시 내려가네.
Activity resumed.
우리네 인생 같네요.
네. 근데 마냥 인생 같지 않은 게 올라가다가 끝나는 인생도 <laughs> 제가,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올라가다 끝날 것 같은데, 네, 적절히 포기하고 내려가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누가 올라가라고 하지도 않는 건데. 오. 와,
아, 이게 이제
좋아.
Activity has been paused automatically.
저기도
그런데 이런 곳이
정자가 하나 있고, 그리고
알 수 없는
어, 길이 괜찮아요.
방 되게 대단하셨던 분 같아요. 아니 부모님 대단했던가.
저는 전혀 그렇지 않고, 뭐, 그냥 뭐, 네, 저는
에? 뭔가 왕자와 거지의 왕자 같은 느낌.
<laughs> 그, 그지, 이제 그지라서 뭔가 좀 탁 트여 있는 길 같은 느낌이라서,
도장 옆에 날짜 써놔야겠다.
아, 그런 거 좋네요.
그러다 데미님 온 날은 데미라고 써주고 special guest.
섀도우 복싱을 하면서 등산을 하는, 하는 사람이 있다? <laughs> 있다 없다? <laughs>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의 두목님은 섀도우 복싱을 해주시면 됩니다.
서초 역사문화 탐방. 네.
우면산.
우면산 성뒤골. 네, 아유, 읽기가 좀 그래서 읽어보세요.
저요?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아니, 보시는 분들이 읽어보라고. 네. 그렇답니다. 도둑들 활개를 쳐서.
도둑들이 도둑들이 땅을 소유하고 있었어요.
어허.
지금 자주 자손 대대로 먹고 사는데.
아, 그렇게 도둑들이 그러니까 이게 대도가 못 되는 이유. 네, 크게 크게 해 먹어야지 이게 또 대대손손. 아, 뭐 제가 이게 잘, 잘 사는 분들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네. 네, 농은 농으로 걸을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어, 그 혹시 그 까마귀 짤 보셨나요? 까마귀가 고슴도치가 길 한복판에 있으니까 이렇게 네, 밀어가지고.
아, 밀어주는 거?
근데 그 리플이 안전한 데서 먹어야지. <laughs> 네, 까마귀들이 똑똑하다고 하는데 진짜 똑똑하긴 한 것 같습니다. 아, 뭔가 구독자가 많으면은 이렇게 물어봐서 다음에 어디 코스로 갈까요? 뭐 이렇게 하면은 리플 쫙 달아주면 좋은데 저는 구독자들이 리플을 안 달아줘서 <laughs> 네, 네, 안 달아줘서 <laughs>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살겠습니다.
아무데나 뭐 달아주시면 달아주, 달아주시는 대로 가고. 네. 어쨌든 아까 잠깐 또 네, 카메라 끄고 얘기를 해봤는데, 네, 이게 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지금 시작했는데 유월, 유월 초지만 아마 끝나면은 음, 올해 말이 되지 않을까. 그때까지 여러 가지 재밌는 코스를 네, 연구해서 다녀보는 것으로. 묘한 계단. 아, 이 들꽃을 보라. 잔잔바리로 계단이 있어가지고 걷기가 <laughs> 애매합니다. 애매해요.
근데 시간이 해가 지면 안 되는 거 아닌가, 사장님?
그렇죠. 어, 저희가 지금 거의 여섯 시 가까이 되나요?
네.
애매하네요. 아무리 해가 일찍, 아니, 늦게 져도 어차피 안 되겠네요. 이게 아침에 하-, 하지 않으면은 이 코스는
이런데 너무 아침 기분에 따라 내가 정해가지고.
아이, 이런 즉, 즉흥적인,
그래도 그런 거 치고는 알차게 알차게 세 시부터 해서 잘 왔네.
아, 그럼요. 사실 가장 즉흥적인 것에서 또 뭔가 평소와 다른 것들이 나오는 것으로.
음, 난간이 이쁜 길.
어, 난간이 좀 중국스러운데?
네, 나무네요. 아, 근데 이게, 어, 이쁘네. 영상으로 봤을 때 더 이쁠 수도 있겠네요. 오, 네.
어, 뭔가, 뭔가 포인트가 뭔가 이거 좋을 것 같은 게 나타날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네. 어, 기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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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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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.
아, 있지?
친절한 여자 같으니라고.
어?
일 킬로미터마다. 오! 스탬프통이 보이는데요? 오, 영상 잘 찍었다. <laughs> 스탬프통이 갑자기 보여요. <laughs> 아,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.
잠깐만. 아, 여기야?
어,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, 그러면은?
그러네. 아니, 밑에 바로 그거더라고.
어, 신기하네. 아, 오, 갑자기.
끄면은 안 나와.
응.
아, 힘들어.
먼저 찍으시죠.
근데 왜 두 개지?
아까도 두 개였어요.
아, 그래?
네. 아, 색깔이 다르다. 색깔 다른 거 아닐까요?
응.
오, 색깔이 달라. 그러면은 아까는 무슨 색으로 찍었지? 아까는 원래 그 도장 색깔로 찍었습니다. 매헌 윤봉길 의사. 이 아름다운 매화를 보라.
그럼 뭐야? 그럼
어, 어, 어디 찍어야 될까요? 그러면은?
이거잖아. 이건 할머니. 아니, 내 손인데?
음, 어디 찍어야 될까?
반대편에 여기 있네.
우면산. 아, 모양이 다 있네요. 그 소, 소가 누워있는 건가? 뭐지? 소가 누워있는 건 뭔 뜻일까요? 두목님을
저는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.
어디 있을까?
이 위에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잘못 찍었단 말이에요?
아? 그런가요?
응.
아닌데 아까 없었는데.
여기.
네, 잠시만. 어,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다른 거 찍어야지. 아, 아 이, 이, 이렇게 있으니까, 이렇게 있으니까 당연히 저는 여기가 위에 줄 알고 했는데, 네.
아, 밑에 해야
자, 네, 오매했습니다. 체크. 아이고, 아이고. 짜잔. 으, 음. 남태령 전원마을 입구 우면산 구간 총 오 점 구 킬로미터. 어? 따봉충. 아, 충 이런 말 쓰지 않겠습니다. 따봉 좋아요. 고고. 걸어 내려가면서 뭔가 네. 네, 의, 의구심이 들었어요. 지금 저거를 저희가 찍, 찍은 게 맞냐 아니냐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어쨌든 코스는 그 양재에서 시작한 코스는 아까 이렇게 끝나고 지금 바로 이렇게 저쪽 보시면은 저기서
아 근데 아니 여기서 여기서 찍고 여, 여기까지 가는 게 연결이 끝이네. 그러니까 사 단계에서 시작을 하라고 하네.
아,
여길 다시 올라올 순 없잖아.
역시 사람은 설명서를 잘 읽어야 됩니다. 제가 큰 길로 가실까요? 어쨌든 큰 아닌가? 어디로 갈까요?
아, 아 여기로 가네.
그렇다면 저희는 군자이기 때문에 대로를 이용하시죠.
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정확히 이렇게 갈래 이렇게 갈래요.
네. <laughs>
좀 요즘 운동을 안 해서 워밍업을 하고 싶었어요.
아, 워밍업 좋죠.
네, 이 정도는.
이 정도면 뭐 할만하다. 네, 할만할 것 같습니다. 네. 노출 콘크리트. 네. 갑자기 문명이 나타납니다. 와, 일일 이냉. <laughs> 예, 오늘 이냉해요. 이냉. 일 냉은 평냉이었고 두 번째 냉은 모밀입니다. 아. 어, 감사합니다. 음. 아, 이 차태를 보라.